네, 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재 제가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Rab사에서 나온 보리얼리스 자켓이라는 모델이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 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인데 현재 기준으로 아마 등산 커뮤니티에서 가장 핫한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작년 가을부터 굉장히 유명세를 타갖고 현재까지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언급하고 있는 자켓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이 자켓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년 시월에 구매를 해서 현재까지 한 삼, 사 개월 정도 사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제 돈 내고 구매한 제품의 제 솔직한 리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면요. 일단 제가 입고 있는 것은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Firecracker라는 색상이고요. 저는 키가 백칠십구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칠십오 킬로그램이고요. 배는 약간 나온 체형에 어깨는 좁은 편인 체형이고요. 허리는 삼십이 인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머니는 가슴팍 양 옆에 있고요. 이 가슴팍에 있는 주머니는 안쪽이 망사로 돼 있어서 투습력에 조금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허리에 주머니는 없고요. 양쪽 허리 밑에는 허리 조임끈이 있어서 바람을 쉽게 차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손목은 이런 식으로 잘 늘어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모자는 이렇게 딱 보통 등산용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핏입니다. 시야를 가리지가 않고 바람이 스며들지 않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원단 자체가 굉장히 신축성이 있습니다. 활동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의 재질로 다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신축성도 좋고 통기성, 투습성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무게는 삼백 그램이고요. 어, 왼쪽 주머니를 뒤집어서 패킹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저는 작년 시월 달에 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현재 공식 홈페이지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근데 이 제품이 작년에 칠, 팔월쯤에 한번 풀렸을 때는 팔만 원에 풀렸었습니다. 근데 제가 살 때 이만 원 올라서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샀을 때 시월, 십일월이 환율이 굉장히 높았었습니다. 환율이 막 천사백 원 그러던 시기여갖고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오른 게 어느 정도 이해는 됐는데 요즘 제가 리뷰를 만들려고 보니까 십이만 원까지 올랐더라고요. 시월에 비하면 환율은 내려갔는데 가격은 오히려 올라간 게 사실 조금 이해가 안 되고요. 더군다나 한 육 개월 전만 해도 팔만 원에 구매했던 제품이 현재 십이만 원에 팔고 있는데 그러면은 무려 육 개월 만에 가격이 오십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하는데 조금 뭐 물론 지금도 꽤 괜찮은 제품이긴 하지만은 상실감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제가 제품 설명을 좀 먼저 좀 보여드리면요. Rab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자켓 설명인데요. 거벽 등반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뭐 암벽 등반이죠, 한마디로. 그리고 어, Rab사에서 나온 소프트쉘 중 가장 가벼운 제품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방풍 기능을 제공하고 굉장히 좋은 통기성 혹은 투습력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작게 패킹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현재 보리얼리스 홈페이지 상에 공식적인 설명이고요. 제품 특징 설명을 보면은 이 제품은 타사와의 제품 비교가 아니라 Rab사 다른 제품과의 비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무게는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 breathability가 보통은 통기성 혹은 투습력을 뜻하는데 굉장히 좋은 통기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땀이 금방금방 마른다는 뜻이죠. 패킹 사이즈도 굉장히 좀 작은 편이라고 하고요. 스트레치, 활동성 혹은 뭐 신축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신축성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Durability가 내구성인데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가 보네요. 저도 아직 오랜 기간 사용한 건 아니어서 내구성을 평가하기는 좀 이른데 내구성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근데 windproof level은 방풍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생각보다 방풍이 그렇게 잘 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방풍이 어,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품 추천 사용 용도에 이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 클라이밍과 mountaineering 그리고 multi-day trekking인데, 이 중 클라이밍이 등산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영어로 클라이밍은 등산이 아닙니다. 암벽 등반을 뜻합니다. 우리가 보통 등산이라고 표현하는 건 영어로는 하이킹 혹은 트레킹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요. 클라이밍은 암벽에 손발을 써서 올라가는 걸 뜻하고요. 그러니까 그 암벽 등반에 적합하고, mountaineering은 어떻게 보면 등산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등산이라는 용어 뜻으로 잘 안 쓰입니다. 보통은 일반인이 하는 등산이 아니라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등반이나 등정을 할 때 쓰는 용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하이킹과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그런 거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multi-day trekking은 뭐, 뭐 우리나라로 치면 대표적으로 이박 삼 일 산행, 어, 혹은 뭐 백두대간 종주 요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용도에 가장 적합하다고 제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린 것은 Rab사의 설명이고 제가 사, 오 개월 정도 사용하면서 느낀 소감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제 특징은 좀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몸을 움직이면 땀이 굉장히 많이 나는 사람이고요. 그렇게 몸에 땀이 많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약 반계절 정도는 옷을 얇게 입고 다니는 편입니다. 거기다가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소프트쉘 제품이잖아요. 하지만 저는 소프트쉘을 처음 사용해보는 사람이고요. 아직 제가 소프트쉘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 보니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걸 고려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 제품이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그래서 자주 입을 것 같진 않은데 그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좀 두께가 좀 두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는 삼월이나 십일월 요때쯤 적합한 두께예요. 조금 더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사월 초나 혹은 시월 말 정도에는 사용할 수 있겠지만은 오월에서 구월까지는 사용하기에는 제 기준에서는 좀 많이 더운 편입니다. 그래서 좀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더워 보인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다만 저보다 뭐 추위를 많이 타시거나 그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좀 더 적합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두께감은 여름용은 아니고요, 동계용도 아니고요, 간절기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바람막이로 쓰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좀 많이 무거워요. 삼백 그램인데 제가 사용하는 다른 바람막이를 보면은 훨씬 더 가볍습니다. 제가 바람막이 두 개 갖고 왔는데 어, 아크테릭스 스커미쉬고 이게 파타고니아 후디니입니다. 스커미쉬가 제가 집에서 재보니까 백사십칠 그램이고요. 이 후디니가 집에서 재보니까 백사 그램입니다. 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무게 차이가 나는데, 더불어서 아까 패킹했을 때 보여드렸다시피 패킹 차이도 굉장히 큽니다. 부피도 큰데다가 무겁기까지 해서 저는 사실 바람막이로 쓰기에는 별로 적합한 제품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물론 이 제품이 후디니보다는 투습력이 훨씬 좋고요. 후디니는 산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어, 리뷰를 안 만들었는데 후디니보다는 투습력이 훨씬 좋고요. 스커미쉬보다도 투습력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사실 좀 투습력이 좋은 게 그렇게 쓸모가 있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저는 땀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보통은 오르막을 계속 올라갈 때 그때 좀 땀이 많습니다. 저는 아무리 더워도 오르막길에서는 이런 자켓류를 입지 않습니다. 그러면 능선에서 그렇게 운동량이 많지 않을 때 입은 옷인데 또 그렇게 능선에서 입기에는 바람을 또 그렇게 잘 막아주는 느낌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거는 이 방금 보여드린 훨씬 더 가볍고 작은 제품들보다 방풍 능력이 오히려 떨어져요. 그런 상황에서 등산할 때 이 옷을 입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장점, 가장 큰 장점이죠. 신축성. 옷이 진짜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등산을 하다 보면 상의의 신축성이나 활동성이 좀 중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어, 도봉산 Y계곡이라든지 설악산 공룡능선처럼 이렇게 안전시설물을 찾고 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상체도 꽤 많이 쓰기 때문에 상체의 신축성이 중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등산은 사실 상체를 그렇게 많이 쓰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등산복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나온 의류들은 대부분 이렇게 안전시설물 잡는 정도의 활동성은 보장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지만 과연 그 신축성이라는 게 꼭 필요할 정도의 신축성이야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등산에 필요한 이상으로 좋은 신축성이 아닌가 생각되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바람막이로 쓰기에는 바람도 잘 못 맞고 좀 무거운 편이고, 그리고 투습력도 좋고 신축성도 좋지만 굳이 등산에 필요한 투습력 정도와 신축성 정도인지 잘 모르겠다는 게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써본 입장입니다. 제가 이 옷을 앞으로 어떻게 사용을 할 것 같냐라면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십일월, 삼월 딱 요 두 달 정도 제가 볼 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바람막이로 가지고 다닐 법합니다. 사실 이것도 갈랑갈랑합니다. 아, 물론 제가 유튜브를 찍는 입장에서 매번 똑같은 옷을 입을 수 없기 때문에 좀 갈아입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손이 자주 가는 옷은 아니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 사용하기에는 사실 좀 덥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여름에도 사용을 못할 것 같고 겨울에 사용하기에는 또 춥고 거기다 바람도 잘 못 막아주고 그래서 조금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고요. 오히려 굉장히 잘 썼던 것이 제가 운동을 하는 게 어, 달리기를 하거든요. 겨울철에 달리기를 할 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달리기를 하면은 안에 티셔츠가 다 젖을 정도인데도 땀 차는 느낌 없이 어, 통기성은 진짜 좋았습니다. 아, 정말 이 Rab사가 왜 이렇게 통기성을 강조를 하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땀 배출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이 제품은 등산에 적합한 게 아니라 이 Rab사에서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암벽 등반이나 달리기처럼 땀이 나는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옷을 못 벗을 때 오히려 적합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등산용으로도 물론 잘 사용할 수 있겠지만은 등산에 사용하기에는 좀 더 다른 좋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바람막이가 아니라 소프트 쉘을 찾으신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저는 좀 사용을 하면서 느낀 것은 소프트 쉘이라는 것이 굉장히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지만은 그 말인 즉슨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하드 쉘에 비하면 방풍이 부족하고요. 경량 바람막이에 비하면 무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투습이 플리스류에 비해서 투습이 더 뛰어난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지만은 어찌 보면 이도저도 아닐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소프트 쉘에 대해서 조금 더 활용 방법에 잘 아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이게 가격이 팔만 원일 때 이렇게 좀 열광을 했던 거는 전 개인적으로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현재 십이만 원이라는 가격은 예를 들자면 제 이 후디니를 요번에 십일만 원에 샀습니다. 세일을 할 때. 저한테 만약에 세 개의 제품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뭘 먼저 살 거냐라고 하면은 사실 저는 보리얼리스는 가장 후순위로 밀릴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경량 바람막이가 등산할 때 훨씬 더 자주 사용을 하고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 같고요.
팔만 원일 때 많은 분들이 좀 칭찬을 했던 걸 이해하는데 현재 십이만 원은 여전히 좋은 가격대이고 좋은 선택지이지만은 개인적으로는 또 그렇게 또 이거 어머 이건 꼭 사야 돼, 이거 안 사면 바보 뭐 이런 류의 제품은 아닌 것 같고요. 자신의 체질을 좀 잘 알고 용도를 확실하게 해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훌륭한 통기성과 훌륭한 신축성이 등산에 꼭 필요한 기능인가에 대해서 전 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의적이고요. 오히려 암벽 등반이나 달리기와 같은 몸에 열이 많이 나는 상황에서 옷을 벗을 수 없는 그런 활동에서 조금 더 적합한 옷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현재 열기는 조금 과대평가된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참고하셔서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